이게 무슨 일이지? 직원 연수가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아키라군, 자네 또 실수를 했나 보군. 시게루군이 뒤처리를 해준 모양인데 저쪽은 난리였다고. 죄송합니다. 뭐 됐네. 가보게. 네. 어이, 아키라. 선배, 커피 좀 타다 줘. 그 일이 왜 제 잘못이 된 거예요? 저는 선배가 엎지른 물 열심히 치웠을 뿐인데. 시게루는 선배지만 늘 자기 실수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짜증나는 인간이다. 일은 못하면서 그런 쪽으로만 머리가 비상하다. 아, 째째하게 그러지 말고 사회생활이란 게 다 그런 거라고. 너도 빨리 적응해라. 안 그럼 또 막차 놓칠 때까지 심할서 쓰게 된다. 이 자식. 낙하산이니까 자기는 안 혼난다고 맨날 이렇게. 뭐야, 그 시건방진 낯짝은. 싫으면 때려쳐. 어차피 여기서도 무쓸모인데 어딜 가도 안 되겠지만. 하, 일하자. 응? 연수공지? 메일에는 내가 특별 직원 연수에 선발되었다고 쓰여 있었다. 이 연수는 능력치가 낮거나 실수가 잦은 직원을 상대로 하는 특별 연수라고 한다. 시게루의 실수를 계속 떠안았던 나는 의무적으로 연수에 참가하게 되었다. 회상 끝. 외딴 섬에서 하는 연수라고 쓰여있긴 했는데 이건 완전 무인도잖아. 연수 내용은 여기서 일주일 살기를 하면서 정신줄 단단히 붙잡기. 이건 거의 서바이벌이잖아.
아, 저기
응?
연수 받으러 오셨어요?
맞는데요.
다행이다. 저도요.
우와, 완전 훈녀잖아.
혼자서는 불안해서 괜찮으시면 같이 하실래요?
그럼요. 운수대통이다.
일단 잘 곳이랑 물부터 확보할까요?
여자도 있겠다. 여기선 내가 나서야지. 네, 이래 보여도 남자니까 맡겨주세요.
물때가 맞으면 물가로 쓸만한 게 떠밀려 오기도 해요.
아, 찾아볼까요?
아, 이 식물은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물통으로 쓸 수 있어요.
오, 운이 좋았네요.
강을 발견했으니 물고기를 잡을 함정을 만들죠.
아, 네. 어라, 뭔가 나보다 아오이 씨가 더 믿음직스러운데? 아오이 씨 서바이벌에 능숙하시네요.
걸스카우트 했었거든요.
아오이 씨 작업도 알아서 척척이고 친화력도 좋고 도저히 이런 연수를 받아야 하는 사람으론 안 보이는데. 저기 실례가 될 수도 있지만 아오이 씨는 왜 이 연수를 받게 된 거죠?
아키라 씨는 시게루라는 분 아시나요?
네, 같은 부서 선배인데.
저 그 사람이 만나자고 계속 괴롭혀서 거절했더니 상사한테 입김을 넣는 바람에 여기에.
그 자식 그딴 짓까지 했다니.
왠지 화가 나네요. 여기서 우리가 포기하는 게 그 자식이 원하는 거겠죠?
아키라 씨.
그건 죽어도 싫으니 이 연수를 무사히 끝내서 당신의 시시한 장난질 따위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해주자고요.
아, <laughs> 그렇네요. 듣고 보니 그 사람이라면 분명 약올라 하겠죠. 네, 저도 그 작전 찬성이에요.
훌륭한 목표가 생겼네요. 같이 잘해봐요. 그때부터 우리는 필사적으로 서바이벌을 시작했다. 땔감은 이 정도면 되려나? 아오이 씨만 쳐다보고 있을 순 없으니 나도 열심히 해야지. 처음엔 어쩌지 싶었는데 다행히도 먹을 건 많은 섬이고 어찌어찌 해볼만... 엇?
아!
아오이 씨!
도와주세요, 아키라 씨. 뱀이, 뱀이.
뱀? 아, 구렁이네요. 독은 없으니까 괜찮아요.
꼭 고마워요. 아키라 씨, 뱀 안 무서우신가 봐요.
네. 시게루 선배 친척분 중에 비단뱀을 기르는 분이 계셔서 여행 가셨을 때 억지로 떠맡게 된 적이 있어서요.
마음이 놓이네요. 저 뱀은 정말 무서워서
이제 내려오셔도 되는데요.
못 내려가요. 사실 저 높은 곳도 무서워서.
아, 그럼 제가 밑에서 받을 테니까 내려오실래요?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얍!
괜찮으세요?
네, 네.
죄송해요.
아니요. 저야말로 모처럼 특기를 발휘하나 했는데 안 되겠네요, 저.
그렇지 않아요. 저 좋았습니다.
네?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저도 뭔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안심했어요.
아니, 아키라 씨가 있어서 다행인걸요.
그러니까 우리 좋은 콤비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네.
그리고 서로 도와가며 서바이벌을 해내고 이윽고 연수 마지막 날이 되었다. 뭔가 신기하네요. 저번 주까지도 회사에서 막차 시간까지 야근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무인도에서 별을 보고 있다니.
그러게요. 왠지 도시에서 지낼 때보다 인간다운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여기에 왔을 땐 너무 비참해서 왜 일이 이렇게 돼버렸을까 그런 생각만 했었는데.
아오이 씨.
그런데 아키라 씨가 화가 나니까 이 연수를 끝까지 해내자고 말해줬을 때 역시 저도 분노에 차 있었다는 걸 깨닫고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절대 안 지겠다고요.
하하, 제가 한 말로 그렇게까지 생각하시다니 왠지 부끄럽네요.
결심했어요. 저희 연수가 끝나면 회사 관둘래요.
아,
지금까진 회사 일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 불안했으니까 그런 악덕 기업에서 일했지만 여기서 지내보니 그렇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 기분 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회사 때려치우고 사업을 할까 해요.
창업 큰 마음 먹으셨네요.
네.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 일 저 일 다 떠안아서 하느라 일머리랑 인맥은 얻었고 돈 쓸 시간도 없어서 많이 모아서요. 대책 없나요?
아니요. 너무 멋있어요. 저 그 회사 직원 모집 안 하나요? 서바이벌 기술밖에 없는 사람인데요.
아오이 씨, 네, 절찬 모집 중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저 그리고 여자친구 자리는 비어 있나요?
여자친구 말입니까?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잊어주세요.
그 자리도 모집 중입니다. 같이 무인도에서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물어볼 것도 없는데요.
정말요?
네, 아오이 씨, 저랑 사귀어 주시겠습니까?
아, 네.
무인도 연수는 끝났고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갔다. 어이 아키라, 내가 성희롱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데 말이야. 그 여자 얼굴 좀 반반하다고 건방지게. 아오이 씨 말씀이세요? 그건 계속 자기랑 만나달라고 괴롭히니까 그렇죠. 야, 아키라, 뒤처리 또 부탁한다. 싫습니다. 그렇게 뒤치다꺼리하는 동안 뒤에서 절 범인으로 몰아갈 거잖아요. 그런 수작질은 넌더리가 납니다. 뭐라? 여태 잘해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내가 말만 하면 너 따위 자르는 거 일도 아니야. 상관없습니다. 저 이 회사 관둘 거니까. 뭐라고? 그리고 선배, 당신도 잘릴 겁니다. 시게루군 얘기는 다 들었네. 부장님. 아무리 친척이라고 해도 봐주기만 한 내가 잘못이었네. 실망했네. 다른 일자리 알아보게. 아, 아니. 이런 비겁한 짓 하고도 무사할 줄 아냐? 똑똑히 들어. 너 같은 새끼는 다른 데선 일 못해. 아까는 농담이었다고 부장님한테 말하고 와. 하하하. 괜찮습니다. 최소한 무인도에서는 잘만 했습니다. 그럼 사직서 내려갑니다. 지금까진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아, 한 가지 잊었는데 당신의 시시한 장난질 따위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직장에서는 일은 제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이제 연줄은 없을 테니까. 그렇게 나와 아오이 씨는 회사를 간두고 둘이 작은 회사를 세웠다. 궤도에 오를 때까지는 방심할 수 없지만 전보다는 훨씬 즐겁게 지내고 있다. 왜냐고? 대답은 하나밖에 없지.
아키라 씨, 앞으로 잘 부탁해요.
네, 저도요. 그녀가 옆에 있어준다면 그 어떤 역경과 고난도 이겨낼 수 있다고 그렇게 믿기 때문이다.